우선 티켓 구입은 PGA 챔피언십을 구글에서 검색하거나 PGA 앱을 다운받거나 혹은 그냥 그 대회명을 검색해도 바로 티켓을 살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오십오 불을 주고 입장권을 구입했어요.
이제 나가자 좀 늦었어.
이천이십이 년 PGA 챔피언십 개막전을 개최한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실버라도 리조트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이 친구 리히야 덕분에 저희가 이 대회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부와 함께 같이 오게 됐습니다. 이 커플도 골프를 엄청 좋아하는데 PGA 구경은 처음이래요. 그래서 지금 다들 엄청 신난 상태입니다.
아, 이거 좋은데?
입장하고 있습니다.
Two of us?
It's not open.
There we go. One,
And the second one? Nice.
two.
Oh, I Makes it easier.
Thank you.
There you go.
They are professional golfers, right? They're, they're the players today.
Yeah, they are.
와.
Oh my God, this is.
Trusty shirt. <laughs>
Oh my God. 이십일 년 사월 마스터스 대회에서 우승을 한 선수죠. 지난해 우승했던 더스틴 존슨은 컷탈락을 했고 이 위였던 잘라토리스와는 한타차였습니다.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어, 저희는 일단 따라가고 있어요. 이 히데키를 따라가는데 걸음이 엄청 빨라요. 우리가 따라갈 수가 없어. 네, 저희는 이제 슬슬 들어갈게요.
Oh, this is so peaceful.
This is the great sport in like ever.
음. Oh, so they have Japanese rainbow 하나랑 어 뭐야 이렇게 비싸?
맛있겠다, 다. 어.
아, 캘리포니아 롤 하나랑 얘 하나 이렇게?
어.
그러면 될 것 같아.
어.
Stealing. Begging, borrowing, stealing. I like it.
이렇게 밖에 열두 번째 홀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 저기는 지금 술만 팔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밥을 먹으면서
Oh yeah.
첫 번째 홀의 티샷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대박. 어, 앞에 선수가 와, 딱 떨어졌어요.
Whoa! Yeah, crazy.
음, 음.
Uh,
여기는 화장실 모습이에요. 으, 이런 데서 쓰긴 싫지만 어쩔 수 없어요. 으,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이어서 한 시에 어, 김시우 티옥 보러 갑니다.
there is a ball right here.
헉? 첫 번째 홀로 가고 있는데
They are guarding the ball. I think three of them. Three of them are like.
또 구경하고 가야겠네. 이게 보니까 한 번에 많이 걷지를 못해요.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조용하게 해야 되니까. 누구 공인지 보겠습니다.
When the caddy's at.
Nice. 십팔 홀의 마지막 퍼팅하러 걸어가는 선수들 모습입니다. 어, 진짜 건장하다.
Monsters. Yeah, it's, it's like yeah.
Have a look.
어, 팔 홀을 이렇게 건, 어, 건널 수 있어요.
Are you recording? <laughs> Yes.
이렇게 선수는 저기 있는데 십팔 홀을 이렇게 건널 수 있습니다.
Yeah. It's even better. Putting my feet on the green.
야,
Yeah.
Very short.
어,
Wow. I will never be able to hit anything.
어. <laughs>
<laughs> I need the comfy <laughs> grass.
Yeah, yeah, like it, like a grass tea.
<laughs> Yep.
크리스티.
<laughs> Grass tea, right?
Nice. 자리를 바꿔서 퍼팅을 연습을 다시 하네요. 긴 거하고 짧은 거 하나 봐요.
Yay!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e twenty twenty-one Fortinet Championship. This is the one forty starting time, and on the tee from Perk, Chile, please welcome Mito Pereira.
Nice.
One behind.
이렇게 보시면은 의자를 가지고 다니면 편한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다들 원하는 자리에 그늘에다가 의자를 피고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오 번째 홀 파쓰리입니다.
Boom. God, I can't.
어.
Nah,
아.
Okay, hold still again. Quiet, please.
저희는 너무 힘들어서 다리를 잡고 김시우 선수 지나간 거 이후부터 그냥 이렇게 보고 있어요. 부숑 베이커리가 팝업 store로 해가지고 이런 브라우니 같은 거 먹고 그래서 앉아서 기다리니까 사람이 오고 있어요.
많은 인파를 몰고 다니네요. 저희는 지금 여기 십칠 번 홀 가로로 해서 쭉 가로질러 가서 김시우 선수 십사 번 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김시우 선수 십칠 번째 홀인데 이제 오후 되니까 조금 밀리기 시작해서 그냥 여기서 대기하고 있어요. 김시우 선수 저 바로 앞에 있어요. 조용히 하겠습니다. And who are you waiting for right now?
I'm waiting for Phil.
I feel uh,
He's a couple groups after them. Like,
mm-hmm. Like twenty minutes later, maybe. He's the most famous player in Korea.
He is?
He's Olympic player. 와, 감사합니다. 와, 저 지금 여기 와가지고 김시우 선수한테 사인 받았어요. 원래 COVID 때문에 안 되는데 그냥 해주신 것 같아요. 아, 나 너무 좋아. 어떡해. 감동. 이제 게임 끝나고 퇴근하시네요.
역시 필 미켈슨 선수 인기가 엄청나죠? 근데 사인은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사진 하나 남기는 거로 만족했습니다.
미토 사인도 받았어요. 미토 사인 받았어요.
Thank you, Mito.
Ciao.
Win for the for the ball.
Wow, nineteen.
와, 아, 기분 진짜 좋을 것 같아.
We look forward to seeing you next year. Drive home safely.
저희는 이제 마치고 집에 갑니다. 아, 이제 주차장에 왔습니다. 오늘 일정 끝나가요. 어, 너무 감격적인 순간이었어요. PGA 경기 처음, 거의 처음으로 보는 어, 사인도 받고 COVID여서 사람들 별로 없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진짜 간다. 안녕.
우연히 지나가다 본 선수들 모음입니다. 패트릭 로저하고 매트쿠차. 패트릭 로저는 지금 페덱스컵 랭킹 육 위를 하고 있고요. 매트 쿠차는 워낙 유명하죠. 마흔세 살인데 PGA 투어만 벌써 아홉 번을 우승을 했습니다. davidlipsky 선수 티샷이 제 앞에 떨어졌는데 어, 저거를 나무를 뚫고 바로 보내더라고요. 저 공은 페어웨이에 잘 안착했습니다.